처음 배웠을 때는 모르겠는데 다시 배우는 거니까, 아니 복습하는 거니까 느낌이 좀 그래요.
응.
그냥 이런 거였다는 느낌만 줘가지고 참, 도덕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도덕을 꺼내보고요. 아, 여기 영어. 예, 영어는 왜 암기야? 좋아. 영어는 내 친구와 같이 하겠어. 도덕. 도덕하고 정보를. 아니야, 정보는 모르겠어. 음, 어, 아, 얘들은 그냥 푸는 거야. 좋았어. 네, 도덕이요.
도덕 선택했어?
네, 국어를 해야 되나? 아, 아니, 어떻게 암기지 다? 이럴 수가? 왜 다 암기인 거죠?
쌤 만기야.
아, 요즘 수학도 암기같이 보이고, 요즘 막 다 암기처럼 보이는데
넌 어떻게 공부하는 건데?
외우는 거예요, 그냥.
외워야 돼?
외워야 되기도 하고요. 이해하기도 되고. 아, 학습지를 정리해보자면, 그러니까 1번, 1단원, 도덕적 실천부터 도덕적 탐구, 도덕적 의미. 얘가 1단원, 2단. 얘들은 필요 없어. 도덕의 의미. 이건 필요 없는 거.
이게 다 시험 범위야?
네. 이거는 3단, 1단원이네. 도덕 탐구. 아, 이거 외워야 돼요. 하고, 일단, 도덕이 월요일이다 보니까, 일단 다 꺼내놓고. 아니.
여기 영어도 있어?
예? 예, 영어 여기 영어 있어요.
영어도 있어?
영어 학습지.
영어는 시험 범위 어딘데?
영어 9단원부터 12단원. 9단원은 본문만. 12, 아니, 10, 11은 본문하고 문법 다, 12는 문법만요.
여기 다 알아?
네? 영어요?
<laughs>
에헤헤.
다 알아야지 않아?
알아야죠.
응.
아휴, 일단 외워야 되고요.
쌤 이거 파일 많은데 좀 갖다 줄까?
네?
이거.
파일이요?
어.
예? 어떤 파일?
이렇게 넣는 거.
아,
일자 파일.
그 구멍 뚫어서 넣는 거요?
아니, 이 파일.
아, 아니, 저 괜찮아요.
많아?
에이, 쓸 만큼은 있어요. 적당량.
어.
아, 도덕은 선생님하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죠?
내가 이 배운 걸 질문하는 거지. 답하고.
아주 많기 때문에.
정리하고 있어, 지금?
네. 네, 여기는 얘들은 없어도 되는 것들. 얘들이 학교에서요, 나올 것 같은 문제를 모아놓은 거예요.
응, 응,
지금 애들끼리 나올 것 같은 문제를 써서 만든 건데요.
응.
난 글씨체를 못 알아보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로 공부해야 돼요. 얘네들도 있어야 되고. 시험이 오네. 그냥, 당장 내일 시험이라면 오히려 차분해져가지고 할 텐데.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으니까.
다음 주 시험이야?
네, 월요일부터.
어, 쌤 같이 지내?
에,
쌤 다음 주부터 시험인데.
언제까지 보세요, 선생님은?
일주일 동안. 열공해야지, 열공. 쌤.
빨리 하자. 말할까?
아, 그러게요. 머리가
아니면 영어 공부를 하든가.
영어 공부가 가장 무난하긴 한데.
무난해?
네, 아니, 네, 영어가 그나마 외우기에는 그 외운다는 거에서요. 새롭게 느껴지는 외우는 게 그게 새로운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외우긴 수월하죠. 새롭기 때문에 그 어떻게 그러는 건 없지만 배우기에는 편해요. 모르는 게. 아는 거는 복습이잖아, 선생님. 근데 모르는 건 배우는 거니까 좀 모르는 걸로 가죠, 그냥. 뭐 상태로 들어왔네요. 영어. 결국 영어네.
오늘 우체국 갔다가 외국인이 막 우체국에서 막 헤매고 있는 거야.
네.
<laughs> 묻더라고 나한테.
음.
뭘 하는지 알아듣겠는데 말을 잘 못해 설명 못해줘서.
우체국, 성봉 우체국이요? 어디 우체국이요?
아, 선생님 학교.
음.
그래서 좀 영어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지.
뭐라고 물어봤는데요, 그때?
길을 묻는 게 아니고 우체국에서 이제 자기는 편지 레터를 이만한 크기에 있는 걸 보내고 싶은데 그 이만한 규격 봉투 있지, 큰 거 약간 황토 색깔로 돼 있는데 서류 봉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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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서류 봉투 같은 거, 네,
근데 그런 봉투에 넣고 싶은데 지금 거기 있는 봉투는 큰 거야.
네,
자기가 넣고자 하는 그 엽서보다 그 봉투가 너무 커서 자기 엽서만한 그런 봉투를 찾기를 원해.
네, 네, 네. 에, 그럼 이랬다는 거요?
어. 근데 우체국에 없어. 큰 거밖에 없어. 서류 봉투밖에.
네.
근데 자꾸 고집을 피우더라고. 자기 굳이 이거 반만한 크기에 넣어야겠다고. 그래서 막 없다 했지.
그럼 뭐라고 했어? 아,
이게 제일 작은 거라고. 이게 제일 작은 거라고. 그러니까 그냥 휙 하고 가버리더라.
반을 자르면 되겠네, 자기가.
자기도 그냥 그러니까 반을 자르면 근데 그 규격 봉투처럼 이렇게 규격이 사라져 버리잖아.
아,
이 크게 맞게끔 규격이 편지 양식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잘라버리면 한 게 없어지잖아.
네네네.
그럼 모양도 안 좋고.
아, 그럼 그 레터를 어디서 어떤 봉투에 넣을까에 대해 그 물어본 거예요?
음,
거기 있나 보죠, 거기 외국에는.
있나 봐.
뭐, 거기가 그, 외국 같은 경우에는 편지가 많이 오가니까요. 그, 뭐 특별한 날 같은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잘 없는 듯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막 보고 보내잖아요.
음.
영어
시험 뭐뭐 나온지 봐봐, 니가. 다 나와?
다 나와요. to부정사, 본문, 본문 옆에.
교재 필요 없이 이것만 보면 돼?
네. Have to, 긍정문, 부정문, special day, 좋고, 괜찮고. 으, 빈도부사, 빈도부사까지.
빈도부사까지?
네.
빈도부사 물어볼까? 면접관에 맞춰보자.
네. 적어요?
어. 뜻도 알아, 이제.
전에 적었는데 또 까먹었네. 전에 선생님하고 같이 시험 보지 않았나요, 그때?
응.
또 까먹네.
어, 우.
선생님, 오늘 그렸어요.
응? 니가?
네. 그리다 말았어요. 만화부에서. 동아리에서.
잘 그리네.
아니. 아, 네.
부를게. 결코 뭐뭐 하지 않다.
R.
그건 네이버인데.
<laughs> 네, 이거. N A V E N E V E R.
어. 이게 네버고.
<laughs> 네이버. N E V E R이요.
뭔 뜻이라고?
뭐뭐 결코 하지 않는.
어. 가끔 뭐뭐 하다.
Often? 아니, 그건 보통이야. 가끔이요? Sometime.
응.
응?
어,
Sometime.
E, M, 뭐지?
아니지. Time은 TIM이지.
M, R, S, O, M이 맞죠, 이거?
어, 니? Sometime.
어?
어,
Some?
times.
Some 할 때 M이 맞아요.
SOME.
Sometime.
종종, 자주.
자주면, 아닌데. 왜 아닌데. 자주니까, 어, 여긴데. Always? 음, usually.
어,
You,
니?
you, 네?
아닌데.
You, 아니요?
Often.
Often이에요?
자주, 종종.
Usually, 보통이 뭐예요?
보통 usually.
아, 그렇구나. Often. 보통이 usually고, often이고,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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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ten. 스펠링 모르겠어요.
OFTEN.
네?
OFTEN.
Often. O, F, T, E, N. 종종 자주가 often이에요.
어.
어, 왜 내가 외운 거랑 다르지? 결코. 아예 안 하는 거. 아주 가끔씩. Often이 보통.
아니, often 자주, 종종.
Usually가 보통.
Usually가 보통.
Often이 자주. 그러면 맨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죠? 맨날? 아니,
맨날 하는 거 always.
always?
어.
Always. 아, 랑, 응?
어, 자주 하다가, 자주 하다가요. 보통보다, 맞다. 그니까 보통은 그거고, 자주는, 맨날 하는 거. 이거는 하지만 맨날 하지 않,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거, 정해지지 않은 거? 대충 그런 개념인가?
어떤 거?
Often이랑 usually. 이거.
그러니까 often 이제 드문드문, 종종 10번 중에 한 5번, 자주는 10번 중에 한 8번, 항상 매일매일.
네. 종종. 네. 항상.
가끔씩 하면 10번 중에 한 3번, 결코 뭐뭐하지 않다 10번 중에 한 번도 안 하는 거.
네. 0번, 3번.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종종을 5번 하고 보통은 8번 하고 항상 1번. 대충 그렇게 되네요. 그리고 비동사와 조동사의 뒤에 오고 일반 동사의 앞에 와요.
어허, 어허. 그게 중요하지.
네. 거기에서 틀린 문장이나 뭐 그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Can하고 will 이라고 해야 되나? Will 말고는 조동사는 나오지 않아요. 동격, 보충해주는 거. 뭐 여기 딱 뭐 나와놓고 여기 비어있는 칸에 뭐 들어갈 말은 뭐 하면서 뭔가 나올 텐데. 아니 무슨 오바마라고 하면요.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여기 딱 1, 2, 3, 4, 5번 해가지고 들어가기 알맞은 말 하면서 또 나올 텐데. 그러면 또 그 영어를 읽어야 되고. 일단 빈도부사를 외워야지.
근데 다 할 줄 아는데. 그 다음 거 해보자. 그 다음 문법.
네. 일단 그 동격은요, 문제 자체가 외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동격은 공부에서 제외시키고요.
응, 어.
자, 이걸로 하고 12단원에는 빈도부사만.
비교, 비교급.
네. 아, 비교급 ER을 붙여요.
11단원.
그 비교급은 ER을 붙이고 Y가 있으면 Y를 I를 붙이고 ER을 붙이고 E가 있으면 R만 붙이고 모음 자음으로 끝나면 뭐로 하지? 그럼 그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ER을 쓰고요.
응.
어, 아, 그 삼음절 이상일 때는 뭐를 써요?
어.
그리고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EST, E가 있을 경우 ST만 넣나? 그리고 와, 에? 최상급은 잠깐만요. 최상급은 Y로 끝났는데 최상급은 어떻게 되지? 똑같구나. EST must 넣고 이것도 must. 아, 얘는 불규칙. 아, 네네. 이렇게 돼요. 불규칙 변화. Best, better, best. 아, 비교급이 better를, better, better, better이고 최상급이 best.
Bet, better,
그러니까 many, much가 more이고 최상급은 most. Bad가 1, 1,
worse.
worse, 최상급은 worst. 그러니까 만약에 ER을 붙이고 EST를 붙이고 이런 불규칙을 외워야 되나? 비교급을 넣고 than을 붙여요. 아니, 최상급에 the를 붙여요. 뭐 비교 대상할 때 of, in하면 비교 범위, 세계 같은 경우 아니면 friend 같은 경우 friend는 안 나오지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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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 하세요?
몸살 걸려갖고 쌤 죽겠다.
왜? 아,
시험 기간인데 이러고 있다. 쌤 왜 시험 기간만 되면 아프지?
네. 원래 그런 거죠. 저도 지금 근육통이 왔어요.
나도 여기 막 건들면 아프지?
아, 거기 말고 여기랑
그래? 쌤 여기 막 건들면 아프거든.
여기, 아, 그거는
어.
몸살이에요.
어, 그래. 그렇다더라. 몸살이라더라. 근데 몸살이랑 근육통 같이 오던데?
그거는 아, 근육통은요.
어.
근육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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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거나 하면 아픈 거고요.
이렇게 해도 아파.
그건 예, 그건 근육통이고 건드렸는데요.
응, 응.
이렇게 건드렸는데 이게 아픈 느낌이 그런 건 예, 그런 게 몸살.
어, 이렇게 하면 아파. 잘하는데.
예,
많이 걸려봤나 보다, 민혁아.
예, 뭐 약간 오늘은 저는 근육통만 걸렸어요.
왜?
힘들었어요.
뭐가 힘들었어?
아, 그냥 운동이 파벌레 뛰기 400번 한 다음에 바로 축구 뛰었어요.
어. 민혁이 축구 잘해?
아, 저 축구 못해요.
좋아해?
네, 축구 좋아하는 건 아니고, 아, 일단 축구를 못해요.
슬픈데.
애들이 축구하자 그러면 안 껴줄 정도로 못해요.
너 오늘 했네. 눈 오는데 어디서 했어?
아, 네? 애들만 하죠. 저는 안 하죠.
눈 오는데 축구했어?
저희는 눈싸움 했죠. 친구들이랑. 제, 아, 그렇게 뛰진 않고요.
열나 뛰었겠네.
그냥 눈을 뭉치니까 손이 차가운 정도였죠.
민혁이 방학 때 뭐해?
예, 방학 때 겨울방학이니까 1학년 공부 마치는 것까지는 좀 힘들고요.
응,
2학년 예습하고요.
응.
만화 봐야 돼요.
무슨 많아?
애니메이션 밀린 거.
어우, 죽겠는데?
예. 2학년, 아, 겨울방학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한대요.
어, 응.
그래서 2학년 거 공부해 보려고요. 문제집 사서.
방학 때 독해 문제 시험 풀어볼까?
독해 문제지요?
응.
1학년 거 있잖아요.
아, 그래, 그거 풀어볼까?
예. 1학년 거 잡아가고 blue whale. 아, 아우, 이거, 아,
Blue whales are the largest sea animals in the world.
whale are the largest sea animal.
세상에서 가장 크대.
바다에서 큰 동물.
어, 어,
이게 they인가요?
어.
They 왜 뭐지 이건 무게가 나간다.
They, 뭐야? Height, height.
헤이 WEIGH요.
아, W네. H인 줄 알았어. Weigh.
Weigh weigh
Lay out 130 tons. 130톤이 나간대.
크기는 약 130톤이 나간다.
They are about 30 meter
They are about 30 meter long,
long.
but
30m처럼 길대.
But blue wave it only.